재건축과 재개발이란 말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야. 뭔가 아파트를 새로 짓는 것 같긴 한데 둘의 차이가 뭔지 생각해 본 적 있어? 그리고 아파트 리모델링이란 말도 들어본 적 있지? 재건축과 재개발, 그리고 리모델링은 엄연히 다른 용어야. 그럼 무엇이 다른지 지금부터 알기 쉽게 설명해 줄게. 삼 분 건설 상식 지금 시작합니다. 재건축, 재개발, 리모델링의 차이를 알기 위해 이 세 가지를 순서대로 비교해 보려고 해. 재건축은 정비 기반 시설이 양호한 지역에 노후 아파트를 허물고 그 자리에 새 아파트를 짓는 사업을 말해. 대체로 건축 당시에 만들었던 도로나 상하수도, 가스시설 등이 크게 낡지 않고 도로가 넓고 잘 정비되어 있는 지역에서 재건축을 주로 하지. 반면 재개발은 정비 기반 시설이 열악한 지역을 개선해 동네 전체를 새롭게 만드는 사업을 말해. 보통 오십 년 이상 지난 동네나 도로가 좁고 꾸불꾸불한 지역에서 재개발을 하지. 그럼 재건축과 리모델링의 차이는 뭘까? 누구나 삼 분이면 쉽게 이해하는 건설 상식.